많이 오셨네. 한 이, 삼 분만 더 기다렸다가 변호사님들이 오고 출석 오고 계시기 때문에 예, 다 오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저희가 이렇게 변호사들이 이렇게 어, 기, 법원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기자회견을 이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이례적이다. 그래서 법조인들이 이 법원 앞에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 하는 이런 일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마침 점심시간이 돼서 법원 공무원들도 많이 내려오고 것 같은데 시간은 아주 적절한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저희가 어, 공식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조금 어, 그동안 우리 자유를 수호하는 변호사들 모임 에, 그 우리 주관을 맡고 계신 백승재 변호사님 그간의 설명.
예, 예. <clears throat> 그 자유를 수호하는 변호사들 모임은 지난 그 예, 예. 자유를 수호하는 변호사들 모임은 지난 그 김태우 수사관, 그다음에 신재민 전 사무관에 대한 이 공익제보자를 보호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만들었습니다. 지난 올 일월 삼일 날 국회 정론관에서 김태우 수사관, 신재민 사무관에 대해서 이런 공익제보자를 보호하라고 저희가 성명서를 발-, 낭독한 이후에 어, 뭐 많은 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호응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번 그 드루킹 그 김경수 사건에 대해서도 이, 이것들은 도저히 이 묵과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첫 번째로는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 되고 근간이 되는 선거제도에 있어서 올바른 여론 형성을 방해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이 유죄 판결이 난 이후에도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심 재판장님이셨던 그 성창호 판사님에 대해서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어제 검찰에서 기소 방침을 어, 표시를 했습니다. 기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도 인신공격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심 재판장님에 대한 인신공격과 그 다음에 어, 심지어는 지금 재판부가 드루킹과 그 다음에 김경수에 대해서 어, 형사 이 부와 사 부로 나눠서 재판을 하-, 함으로써 공범관계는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냥 그 같은 사실관계로 판단이 돼야 되는데 나눠서 판단한다는 거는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는 혹시 드루킹은 유죄, 김경수는 무죄 이런 식으로 김경수 살리기에 나서는 거 아닌가 이런 의문이 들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삼아야 되겠다. 게다가 마지막으로는 이 그 주심 판사인 김경수 지사에 대한 주심 판사가 우리법 연구회의 어, 소속 판사십니다. 그리고 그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과 여러 가지로 이제 가까운 사실상 측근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들이 판단이 되고 있는데 그런 분이 어, 재판을 한다라고 한다면 재판의 공정성을 어, 널리 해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저희들이 강한 의심을 갖고 이런 부분을 국민 여론도 환기시키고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또 동참해서 국민이 지금도 지켜보고 있다 이런 모습을 확인해 주시려는 그런 목적과 취지하에 이 자리에 많은 변호사님과 함께 모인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clears throat> 미세먼지가 자욱한 날에 우리 기자분들께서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백성재 그 우리 전임 대한변협 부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드루킹 사건 자체는 아마 우리나라가 초유에 겪는 부정선거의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판결문에도 나타난 것처럼 지금 국민 여론은 인터넷 여론이 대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죠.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이제 종이신문, 심지어 케이비에스, 엠비씨 뉴스조차도 일 퍼센트 정도 시청률이라고 하죠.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종이신문의 시대가 갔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겁니다. 인터넷 조사를 하니까 가장 영향력이 큰 뉴스가 뉴시스, 뉴스원, 심지어 뉴, 마, 뉴데일리, 뭐 이데일리, 어, 또 뭐 이런 신문들, 종이신문을 아예 발행하지도 않는 인터넷 언론들이 지금 주류 인터넷 뉴스를 장악하고 있는데, 나아가서 뉴스에 대한 일방적인 공급에 지금은 또 시대적인 트렌드가 세계에서 유례없는 댓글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쌍방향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정치권과 결합할 때는 선거철이 되면은 여론 형성은 우리 국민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댓글을 통해서 주요 정보에 대한 좋고 나쁨을 판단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드루킹 사건, 김경수 사건의 특징은 바로 그 댓글을 조작한 겁니다. 아시다시피 일억 건 정도에 가까운 공감과 비공감의 클릭을 통해서 백사십만 건 이상의 댓글 자체를 조작을 해서 여러분 갖고 계시는 조그만 스마트폰에 나타나는 상위 댓글을 독차지하게 하는 그런 수법으로 여론을 조작했다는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제도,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에 대한 직접적인 가해를, 위협을 가한 사건이죠. 일 심 판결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현 집권 여당 민주당과 청와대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주 거당적으로 심지어 전국을 다니면서 콘서트를 한다거나 판례 비판 콘서트 또는 어, 유사한 자기들을 지지하는 법률 전문가들을 모아놓고 최근에 판례 비판 토론회까지도 개최를 했지요. 거기에 비해서 우리 자유를 수호하고자 하는 우리 변호사들은 규모도 작고 세력도 아직은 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길거리에 나와서 일 심 판결문을 우리 국민들한테 널리 알리고 일 심 판결 취지를 항소심에 가서도 흐트러지지 않도록 유지할 수 있도록 국민들한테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여기 나오신 우리 유튜브라든가 인터넷 언론에 종사하는 분은 그 취지를 좀 잘 이해를 해 주셔서 아마 조중동을 포함한 종이신문에는 거의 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지금 현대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인터넷을 통한 댓글 여론 조작, 다시 말해서 부정선거다, 다시 말해서 부정 대통령 선거다, 다시 말해서 당선 무효까지 갈 수 있는 사안이라는 점을 널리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성명서. 우리법 연구회 법관에 배당된 김경수 항소심 재판, 그 불공정성을 우려한다. 십구 대 대선 전후로 일억여 회에 달하는 불법 댓글 조작에 공모했다는 혐의로 일 심 재판부는 김경수 지사를 김동원의 공범으로 판단해서 실형을 선고했다. 대통령 최측근인 김경수 지사가 구속되면서 청와대와 여권의 정당, 집권 정당성에 치명타가 되었다. 이에 집권 여당과 지지 세력은 크게 반발하면서 일 심 판결을 선고한 성창호 판사에 대한 인신공격과 여당 의원들은 성창호 판사에 대한 탄핵을 추진했다.
그리고 무분별하게 국민을 선동하면서 사법부를 흔들었습니다. 심지어 김경수 경남도지사 사건의 경우 항소심 재판부가 배당도 되기 전부터 재판장인 차문호 부장판사의 실명과 사진이 인터넷에 떠돌았습니다. 그리고 양 키즈라는 마녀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이와 같이 일 심, 이 심 재판장에 대한 무분별한 공격은 공정하고 정치 중립적으로 진행돼야 될 재판의 독립성을 현저히 침해합니다. 그리고 삼권 분립과 법치주의 원칙을 뒤흔드는 것입니다. 사법부를 포함해서 국회와 정부는 이를 단호히 배격해야 하고 근절시켜야 합니다. 그런데도 스스로 재판의 공정성과 정치 중립성을 지켜야 할 사법부가 김경수 지사에 대한 항소심 재판과 관련해서는 정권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김경수 재판의 주심은 김명수 대법원장도 가입된 것으로 알려진 우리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우리법 연구회 출신 김민기 서울고법 판사가 맡는다고 합니다. 김 판사는 최근에 대법원장의 법원행정처 폐지, 사법행정회의 신설 등을 추진하기 위해 만든 사법발전위원회 건의 실현을 위한 후속 추진단의 일원입니다. 왜 하필 김경수 지사가 지사 사건처럼 정권의 정당성과 도덕성에 치명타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속해 있고 이 년 평양, 이 년 편향 논란이 있는 우리법 연구회 소속 판사를 인사 배치해서 주심을 맡깁니까? 그리고 그런 일로 스스로 재판의 공정성을 의심받도록 합니까? 게다가 드루킹 일당과 공모한 혐의를 받는 김경수 경남지사의 항소심은 선거전담부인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 부, 이 부에 드루킹 김동원은 부패전담부인 서울중앙지법 형사 사 부에 이렇게 배치해서 공범관계에 있는 두 피고인을 다른 재판부에 배당한 이례적인, 어, 이례적으로 배당했습니다. 공범관계에 있는 다른 재판부가 재판을 하면 범죄 사실관계나 판결의 일관성을 잃을 우려가 있습니다. 공범관계에 있는 사건은 일반적으로 같은 재판부가 재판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담부라는 것만 내세워 서로 관련성이 있는 이 밀접한 두 사건을 분리 심판, 재판, 심리하고 재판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김경수 지사와 드루킹 김동원에 대해서 다른 판결을 내리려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닌지 의심이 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드루킹 사건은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주권의 핵심 수단인 선거와 국민 여론을 조작하고 국민을 기만한 사건입니다. 따라서 모든 국민들의 눈이 이번 항소심 재판에 향해져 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서라도 재판의 공정성에 관한 모든 요인은 배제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명수 대법원장의 의중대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의혹을 살만한 판사를 주심으로 인사배치하고 이례적으로 이례적으로 공범 사건을 다른 재판부에 배치하는 것을 보면 과연 항소심 재판이 공정하게 진행될지, 그리고 드루킹 일당은 유죄로 김경수 지사는 무죄로 분리 판결되어서 김경수와 정권 살리기에 사법부가 적극 나선 거 아닌가 하는 국민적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에 허익범 특검은 재판 진행의 공정성에 의심이 간다면 사실상 공소사실이 유사한 드루킹 일당과 김경수 지사 사건을 병합 심리할 것을 법원에 신청해야 합니다. 정치적 성향이 드러난 주심에 대한 주심 판사에 대한 기피 신청을 해야 합니다. 허익범 특검은 드루킹 사건의 전모를 밝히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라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특검에 임명되었습니다. 허익범 특검은 사법부가 공정성과 정치 중립성에 의심을 받는 조치를 하는 마당에 적극 대처하고 특검으로서의 권한을 행사해야 합니다. 드루킹 일당과 김경수 지사에 대한 항소심 재판에 대한민국의 미래와 자유민주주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사법부의 재판 공정성 회복 조치와 허익범 특검의 적극적 대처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자유를 수호하는 변호사들, 제가 변호사님들 이름을 한 분 한 분 낭독하겠습니다. 고영주, 김기수, 박인환, 정선미, 정성윤, 장재원, 이경환, 박주현, 백승재, 이인철, 고영일, 이순호, 박승재, 권우현, 이용호, 부상일, 김태훈, 부상진, 홍세욱, 이경재, 도태우, 우인식, 김병철, 차기환, 황성욱, 최명성, 석동현, 김진각 변호사님입니다. 사법부의 재판 공정성 회복 조치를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한 번만 해주세요. 허익범 특검의 적극적 대처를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동영입니다. 성창호 판사 비롯해서 판사 열 명이 어제 불구속 기소됐지 않습니까? 성창호 판사 말고도 다른 판사들에 대해서는 입장이 없으십니까?
예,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공일 변호사님.
예, 일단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일 심 재판을 진행했던 성창호 판사에 대해서 일단 기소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그 외에 나머지 판사님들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생각이 되고, 그 저희는 다름 아닌 사법부의 독립을 해치는 것입니다. 결국 정부의 입맛에 맞는 판결을 하지 않는 판사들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처벌하거나 또는 탄핵을 통해서 더 이상 이 나라 대한민국의 사법부의 독립이 없게끔 만드는 이런 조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성창호 판사 개인에 대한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더욱더 심각한 부분이고, 둘째로 지금 이심 재판부 고등재판, 고등법원 재판에서 우리법 연구회 소속 판사가 배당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심각한 부분이고, 이념적 편향성에 따라서 사법부 스스로가, 사법부 스스로가 행정권 산하에 들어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런 행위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졌기 때문에 굉장히 사태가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 가지만 질문 더 드리겠습니다.
예.
신재민 사무관에 대해서 접촉을 하고 계십니까?
신재민 사무관님하고는 지금 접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병원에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병원 측에서 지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우리 변호사님 예, 백 변호사님 답변 좀 해주세요.
어, 신재민 사무관에 대해서는 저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김태우 수사관 같은 경우는 공익제보자로, 공익신고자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왜냐하면 그분은 적극적으로 공익신고를, 공익신고를 했기 때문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 했기 때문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신재민 사무관도 그 법에 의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어, 지금 뭐 폐쇄병동, 정신병동에, 정신병원에 있는 폐쇄병동에 감금이 돼서 사실상 감금이겠죠. 그 일체의 어떤 접촉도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 소리는 본인이 충분히 공익제보자로서 보호받을 수 있는데 그 누군가의 세력이나 누군가의 위협으로 그분, 그 자식인이 누릴 수 있는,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를 누군가 막고 있다는 겁니다. 왜 막고 있는지, 어떻게 막고 있는지는 이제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물어봐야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른 질문 있습니다.
방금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
그 신재민 사무관이 본인 의지로 뭐 정신병동에 그 언론의 감시를 피해서 있는 거다 이런 주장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저희가 좀 답변, 오늘 기자회견 취지는 지금 드루킹 특검 관련된 부분이어서 조금 예, 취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기자분들이 취재를 하시죠.
저희가 예, 그거는 좀 다음 기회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계십니다.
예, 질문 있습니다. 예.
어, 지금 그 성창호 판사를 비롯해서 다른 분 열 분 이상이 지금 기소 위기에 지금 처해 있는데, 법원에서는, 법원 내부에서는 과연 이런 그 조치나 정부 차원에서의 이런 행위가 아무 부, 아무 저항 없이 받아들여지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일반인인 제 입장에선 분노하고 분개하고 그러는데, 실제 법원 내에서는 뭐 여기 계신 분들이 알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실제 법원이나 이 법관분들은 어떤 생각을 도대체 하고 계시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예. 우리 인철 변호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궁금하다면.
뭐 저희도 뭐 이렇게 직접 접촉해서 뭐 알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기본적으로 사법이라는 것이 소극적인 속성이 있지 않습니까? 사법이 적극적으로 행정 권력처럼 행정 적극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 민원으로서 사건이 들어오면 사건을 처리하는 에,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법적, 사법의 소극성에 기해, 기해서 또 사법 판사님의 입장 자체도 그런 입장인 것 같다는 생각을 듣고 그게 외부로 표현되지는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 예, 질문 드릴게요.
제가 그, 뭐 저도 깊은 내막은 모르지만 오랜 법조 경력에 비추어서 판단을 해보면 분명히 사법부 내부에서도 일반 법관들이 굉장히 속을 끓이고 있을 겁니다. 아마 과거에 일 차, 이 차, 삼 차례 사법파동이 있었다고 여러분이 기억하시겠지만 아마 앞으로도 저희들이 보기에는 역사법파동이 저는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고도 보고 일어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판사들이 그 정도 양식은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성창호 판사를 불구속 기소를 해놓은 상태라면은 성부장 판사는 앞으로 재판을 못합니다. 대법원 판결 나기 전까지라도. 어떻게 재판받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논리로 할 것 같으면은 어떤 판사라도 재판하기는 두려워지지요. 여기서는 지가 재판을 받고 저기서는 지가 다른 사람을 재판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 이런 사건은 최초, 아마 앞으로도 세계에도 없을 겁니다. 현직 부장판사를 그대로 재판정에 내세우게 되고 아직 사표도 내지 않았는데 이러면 사표 내라는 소리는 똑같지요. 저는 이런 경우를 보더라도 성부장 판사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대, 대법원 이하 각급 법원을 뒷받침하고 있는 중견 경력을 보면 아주 중견 판사입니다. 그 중견 판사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아마 법원 내부 판사들은 충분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머지않아 역풍이 충분히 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